지난달 기준으로 경기도 육십오 세 이상 인구 비율은 전체의 십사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십 년 전에 비해 일 점 오 배 증가했는데 매달 조금씩 그 수치가 높아지고 있습니다. 고령화 시대를 맞아 지역 곳곳에서는 노인을 위한 공간들이 속속 생겨나고 있습니다. 권예솔 기자의 보도입니다.
복지관 지하에 마련된 노인 전용 목욕탕입니다. 단돈 이천 원에 사우나부터 찜질까지 할 수 있습니다. 각종 교육을 받으며 하루 상당 시간을 보내고 있는 어르신들. 목욕탕이 문을 연 이후 만족도는 더욱 높아졌습니다.
나이 먹은 사람들이 하루 일과 보내기가 복지관에 와서 이분 저분하고 얘기도 하고 그리고 점심 먹고 그리고 한 오후 두세 시쯤 가고 그렇게 하루 일과 보냅니다. 처음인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
일반 목욕탕과 다른 점은 안전에 더 신경을 썼다는 점. 미끄럼 방지를 위한 안전 난간은 물론 곳곳에 설치된 비상 버튼이 눈에 띕니다. 또 전문 의료진과의 상담을 거친 후에야 탕 안으로 들어설 수 있는데 만약을 대비해 내부에는 비상상비약도 갖춰져 있습니다.
어, 무엇보다도 어르신들 안전을 최우선으로 했습니다. 어, 그래서 그 어르신 안전 바라든가 이런 것들을 그 실내 내부에도 그 설치를 했고요. 그다음에 어르, 어르신들을 돌볼 수 있는 간호사를 배치해 놓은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올 하반기 재개관을 목표로 리모델링 공사가 진행 중인 군포의 한 도서관에는 실버 도서관이 꾸며집니다. 도서관 일, 이 층에 걸쳐 큰 글자 도서와 그림책이 비치되고 독서 보조기기 등이 갖춰질 예정입니다. 초고령 사회에 맞춰 하나둘 늘고 있는 노인 전용 시설들. 다양한 실버 콘텐츠들이 이용자들의 만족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Btv 뉴스 권예솔입니다.